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울산호계교회 친구들 유치부 예배 규칙을 소개할게요. 예배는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드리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돌아다니지 않고 한 곳에서 드려요. 약속할 수 있죠? 찬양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찬양을 신나게 따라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기도 시간에 떠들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요. 하나님 말씀을 귀 쫑긋 잘 들어요. 옆 친구와 장난치지 않아요. 친구들 멋지게 예배드릴 준비 되었죠?
친구들 안녕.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친구들 예배송 할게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제가 읽어줄게요. 우리 친구들도 이 성경책을 한번 다 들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친구들 안녕. 일주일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이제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1년 동안에 우리 유치부의 표어인 이 나의 사랑하는 책 구호를 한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자, 가볼까요? 시작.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친구들, 한 주간도 나의 사랑하는 책 성경 많이 많이 사랑했나요? 그래요. 우리는 성경을 사랑해야 돼요. 친구들, 우리 오늘 말씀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랑 보물 찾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 그림 속에 보물이 있어요. 보물이. 보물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이 그림 속에 예수님을 찾아볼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자, 어디 계실까? 여기 계시네요. 짜자잔. 같이 가자 하고 계시네요. 자, 이 그림에서도 한번 예수님 찾아볼까요? 예수님께서 어디 계시지? 보물이신 예수님은 어디 계시지? 짜자잔, 여기 계셨네요. 난 너의 슈퍼맨. 자, 그렇다면 이 그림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디 숨어 계실까요? 보물을 찾아보세요.
짜자잔, 여기 계셨네요. 여기. 자, 그렇다면 이 사진은 지난주 우리 유치 1부 때 모여서 찍었던 사진이네요. 자, 여기도 예수님께서 숨어 계신데 어디 숨어 계시지? 짜자잔, 여기 최고예요 하고 숨어 계시네요. 아, 보물찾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자, 친구들, 이 성경은 아주 특별한 책이에요. 특별한 책. 자, 선생님 따라서 한번 손유기를 한번 해볼까요? 아주 특별한 책. 한번 더 해볼까요? 아주 특별한 책. 성경이 왜 특별하냐면요, 우리가 방금 했던 이 보물찾기처럼 이 성경 속에는 보물이 있거든요. 성경 속의 보물이 뭘까요? 성경 속에서는요, 세상의 시작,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 속에는요, 성경 속에 유명한 사람들, 모세, 다윗 왕 같은 유명한 사람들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성경 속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성경 속에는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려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경 속에는 예수님 이야기가 있어요. 자, 성경 속의 보물은 바로 우리가 보물찾기 때 찾았던 바로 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자, 성경을 우리가 읽는다는 것은 우리가 보물찾기를 했던 것처럼 보물 상자 안에서 보물을 막 뒤지면서 찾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보물을 찾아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죠. 그리고 보물은 정말 정말 소중한 거예요. 보물을 찾게 되면 너무너무 기쁠 거예요. 성경을 읽는 것은 이 보물을 찾는 것처럼 기쁘고 좋은 일이에요. 자, 이 성경은 아주 아주 특별한 책, 아주 특별한 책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적혀 있는 책이기 때문에 아주 특별해요. 그리고 이 성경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책이기 때문에 특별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책을 통해서 어떤 계획을 하셨을까요? 첫 번째로 한 나라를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말씀을 따라서 어떤 땅으로 가게 하시고 약속의 땅에 가게 하셔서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민족을 통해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적혀 있는 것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성경책, 아주 특별한 책, 바로 성경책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것은 이 성경책은 예수님을 믿게 하는 책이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요. 이 성경책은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그런 놀라운 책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제 1년 동안 이 성경을 열심히 열심히 읽어볼 거예요. 매일매일 보물을 찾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볼 건데요. 우리 유치부만의 특별한 성경책이 만들어졌어요. 우리 지난주에 대면 예배에 나왔던 친구들은 모두 받았고, 그리고 또 가정에 또 유치부에서 다 보내주었거든요. 우리 친구들 다 받았나요? 책을 받았죠. 그죠? 이 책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보물, 놀라운 예수님 이야기가 적혀있는 이 성경을 읽어볼 건데요. 성경을 읽게 되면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가득할 것 같아. 이 하트 사랑을 스티커를 붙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하트 스티커를 모아서 교회 예배에 나오게 되면 이 멋쟁이 말씀 쿠폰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말씀 쿠폰을 모으게 되면 멋지고 신나는 뽑기도 할 수 있어요. 뽑기를 하면 보물처럼 가장 소중한 그런 선물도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이 선물보다 더 소중한 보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모시고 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성경을 매일매일 읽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성경을 매일 읽고 보물이신 예수님을 만나요. 다시 한 번만 더 외쳐볼까요? 성경을 매일 읽고 보물이신 예수님을 만나요. 그래요. 우리 예수님 만나 예수님을 잘 믿고 믿음으로 쑥쑥 자라는 우리 울산호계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로 해요. 자, 기도할게요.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책 성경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 성경 속에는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이 성경 속에서는 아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이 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1년 동안 매일매일 잘 읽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1장 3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지금은 성경 모션 시간이야. 지난주에 알려주었던 우리 성경 모션 두 가지를 한번 따라해볼까 해. 잘 따라할 수 있겠나? 좋았어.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것을 만드셨지. 따라해볼까? 창조. 다시 한 번 더. 창조. 잘했어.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것을 만드셨지. 자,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어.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지. 그래서 인간에겐 죄가 들어오고 타락하게 되었어. 따라해볼게. 타락. 다시 한 번 더. 타락. 두 개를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 창조, 타락. 잘했어. 자, 이번에는 이번 주 성경 모션 두 가지를 알려줄 거야. 똑똑히 잘 들어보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많은 악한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셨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물로 심판하려고 하셨어. 하지만 노아는 착한 사람이었지. 노아와 노아 가족은 방주를 만들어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었어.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지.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어. 따라해볼까? 홍수. 다시 한 번 더. 홍수. 그래, 그래. 잘했어. 자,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더 이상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 그리고는 무지개를 약속의 표시로 보여주셨지. 하지만 인간들은 여전히 악했어. 함께 모여서 하나님과 똑같이 높아지자고 하면서 교만한 마음으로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지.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보시고 인간들의 언어를 다 다른 말로 바꿔버리시고는 뿔뿔이 흩어지게 만들어버리셨지. 그래서 민족들이 생겨났어. 따라해볼까? 민족들. 다시 한 번 더. 머리 위에서 민족들. 잘했어. 두 개를 한번 같이 해볼게. 홍수, 민족들. 다시 한 번 더. 홍수, 민족들. 잘했어. 다음 주에 또 만나.